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십시다. 이십칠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같이요 희롱을 다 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아멘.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 나눕니다. 한 주간 수고 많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있어서 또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됩니다. 음, 그리스 로마 시대에 그 시대를 이끌었던 하나의 가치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수치와 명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흔히 이야기하지요. 가문의 명예다, 가문의 수치다. 지금도 저 중동 지역에서는, 이슬람권에서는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지요. 가문의 수치를 가져왔다, 그야말로 그냥 호적 파버려, 이런 겁니다. 죽음으로 갚아, 뭐 이런 것이죠. 그래서 가문의 명예, 개인의 명예냐 수치냐는 너무너무 중요하게 생각했던 가치 체계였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우리는 내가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어떤 일 때문에 힘든 것보다 우리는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드는 것이 있는데 수치를 경험하는 거죠.
억울한 일을 경험하는 거죠. 어, 그리고 자존심 상하는 일을 경험하는 거죠. 그리고 속상하고 무시를 당하는 일. 이거는 정말로 죽기보다 더 힘든 그런 순간들이지요. 어, 그런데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가다 보면은, 어, 부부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또 주의 일들을 하다 보면은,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속상해서 견딜 수 없는 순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몇 달 며칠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이는 이런 경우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은 온 인류의 창조자이신 예수님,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정말로 온갖 수모를 당하시고 조롱을 당하시는 이런 예수님을 본문 속에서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예수님이 수난받으시고 조롱받으시고 사람들에게 이런 모욕거리가 되어지는 장면들을 쭉 열거를 해보았는데, 오늘은 빌라도 법정에서의 로마 군병들에 의해서 당하는 수치만 한번 모아 보았습니다. 본문 다시 한번 보십시다. 빌라도 법정에서입니다. 빌라도 법정에서 로마 군사들, 로마 병사들이 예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십칠 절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관정이라고 하는 것은 재판이 이루어지는 총독의 관저를 말합니다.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여기 온 군대라고 하는 것은 약 한 육백 명 정도 되어지는 군사로 구성된 군대입니다. 육백 명 정도 되어지는 군사가 있는데 그 군사들 다 일부러 모았습니다. 공개적인 일인 거죠. 공개화 시킵니다. 우리가 속상한 일을 당해도, 또 자존심 상하는 일을 당해도, 은밀한 일을 당해도, 나와 너 사이에 개인적으로 은밀하게 다른 사람들이 모르게 당하는 일과 공개적인 회의 장소에서, 공개적인 어떤 장소에서 여러 사람들 앞에서 당하는 수치와 모욕은, 이거는 굉장히 차원이 다른 거지요.
이십팔 절입니다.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예수님이 평소에 입고 있던 옷을 벗기고 홍포, 자주색 옷인 거죠. 어, 왕이 입는, 귀족들이 입는 그런 어, 옷입니다. 그 옷을 입힙니다. 지금 왕 대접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예, 왜? 예수님이 왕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당신이 왕 아니냐, 뭐 이렇게 지금 예, 조롱하는 겁니다. 이십구 절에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이거는 왕관을 가리키는 겁니다. 왕이 쓰는 관 있죠. 예, 가시로 엮어서 예, 누르면은 예, 찔려서, 가시에 찔려서 피가 줄줄 흐르는 그런 왕관을 씌워 주었습니다. 왕이라고 그러니까. 갈대를 그의 오른손에 들리고, 왕이 드는 홀입니다. 예, 갈대로 만든 홀입니다. 이거 뭐 장난치는 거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을 합니다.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왕에게 평안을 간구하는 그런 어, 말들입니다. 그 당시에 고대 사회의 왕에게 주로 이렇게 인사를 했던 거죠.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하면서 무릎을 꿇고 예, 왕 앞에 그렇게 행동을 합니다. 삼십 절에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어, 우리도 그렇습니다. 음, 다른 한 대 맞는 것, 그리고 발길질 당하는 것, 이것보다 모욕적인 아주 수치스러운 어, 행동 양식이 있는데 그것은 침뱉음인 거죠. 침을 뱉는다. 예, 그리고 머리를 치는 것. 우리도 그렇잖아요. 야, 이 새끼야, 머리 치지 마 그러잖아요. 기분 굉장히 나쁘다라고 하는 거죠. 모멸감과 수치심을 극도로 자극하는 그런 행동 양식이 바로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서 그의 머리를 툭툭 치는 이런 장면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 희롱을 다 한 후에 다 놀렸습니다. 수모를 했습니다. 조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홍포를 다시 벗기고 예수님의 옷을 입었던 옷을 다시 입혀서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골고다로 끌고 나갑니다. 빌라도 법정에서 최, 최고 사형 선고를 십자가 저주의 형벌을 받고 그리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서 이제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때로는 어, 어떤 수모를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어, 또 남들에게 에, 이런 모욕감을 느낄 때에 우리는 이런 표현을 하죠. 이건 뭐 좋은 표현은 아닙니다만 쪽팔린다, 쪽팔린다 뭐 이런 얘기하죠. 뭐 우리야 쪽이 뭐 있겠습니까? 얼굴, 얼굴 팔릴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봐야 피조물이고, 그래봐야 죄인인 주제에 뭐. 예. 그런데 예수님은 다르잖아요. 하나님 아닙니까? 하나님 아닙니까? 우리 피조물과는 다른 창조주 아닙니까? 온 세계를 다스리는 로마 가이사 황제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조종하시는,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런 만왕의 왕이신 분, 하나님이신 분 아닙니까? 그분이 이런 대우를 받는다. 이건 차원이 다른 거죠. 차원이 다른 거죠. 우리가 수모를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자존심이 구겨지고 공개적인 어떤 주변 사람들로부터 내가 저런 모욕감을 느끼는 행동들을 받았을 때에 정말 죽고 싶은 심정이 일어날 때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예수님과 비교하면 정말로 이거는 차원이 다른 거죠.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 고난받는 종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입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고난의 종에 대한 노래입니다. 인류 구원을 위해서 온갖 조롱과 수치와 모욕을 말없이 참고 견디신 메시아. 십자가 사-, 구원 사건은 반드시 수모와 희롱의 터널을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수모와 조롱과 수치의 끝에는 영광의 웃음이 기다리고 있었더라 라고 하는 거죠. 터널을 통과할 때에는 모릅니다. 근데 통과하고 나면은 그 수모와 수치와 조롱 끝에는 반드시 영광스러운 웃음이 기다리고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고난받는 종이 걸어가셨던 멸시와 천대를 당하는 길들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참 좋은 모델들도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아, 저 사람. 어, 그런데 때로는 부담스러운 모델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부담스러운 모델입니다. 제가 왜 부담스러운 모델이냐라고 하는지 한번 말씀 보도록 하죠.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는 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욕을 당합니다. 그러면 우리도 그냥 쏴붙이고 싶잖아요. 예, 욕 한 바가지 받았으면은 두 바가지 쏟아붓고 싶잖아요. 맞대응하고 싶잖아요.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누가 나에게 해를 가하게 되었지면은 그 해 가함에 대해서 나도 보응하고 싶잖아요. 근데 고난받는 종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심판을 맡겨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주시지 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았습니다. 수모와 욕을 다 감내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십니까? 이렇게 빌라도 법정에서 로마 군병들 예수님을 조롱하지만은요, 지금은 예수님을 모욕하기 위해서 무릎을 꿇고 예수님 앞에서 희롱을 했던 그들이지만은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은 그들은 두려움으로 심판자 앞에서, 통치자이신 왕 앞에서 그들은 엎드려서 빌어야 할 겁니다. 그럴 때가 다가오겠지요.
아마 여러분들 부부간에도 때로는 자존심 상하는 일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힘든 몇 날 며칠 잠도 이루지 못하고 밥도 먹기 싫어지고, 남편의 아내의 얼굴도 쳐다보기 싫은 그런 순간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요, 역설적인 복된 삶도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사 절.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뭐라고요? 복 있는 자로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모욕을, 수치를 당하면 복 있는, 무슨 복이 있습니까 이게? 수치를 당하는데, 자존심이 뒤, 짓밟히는데, 명예와, 명예가 다 구겨지고 짓밟혀졌는데 무슨 이게 복 있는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천국 시민의 삶에 대해서 예수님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같이요 시작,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 같이요 시작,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사실 여기에 있는 메시아 고난받는 종이신 예수님이 이 길을 걸어가시지만은 거슬러 올라가면은 구약에 있던 많은 선지자들도 바로 이런 길을 걸어가셨, 갔었죠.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다. 예수님 하신 말씀이에요. 이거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아이, 무슨 자존심 짓밟힐 대로 다 짓밟혔는데요. 수치와 모욕을 당하, 당했는데요. 무슨. 그런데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왜 그런가 하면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에 그렇다. 예수님 천국 시민의 삶을 그렇게 단정 지었습니다.
바울은 사명자의 길이 바로 그렇다, 이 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 말씀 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여러분들 혹시 어떤 조직에서, 어떤 단체에서 구경거리가 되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렇죠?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그렇죠? 구경거리가 되어지는, 정말로 힘들죠. 조롱거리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조롱거리가, 비웃음거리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가족 체계 안에서 비웃음거리가 되어지면 바보 같은 인생. 난 바보처럼 살았군요. 바보처럼 살고 싶은 사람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천국 시민은, 사명자는 정말로 세상 속에서 바보처럼 사는데 웃음거리가 되어지는데, 구경거리가 되어지는데, 끄트머리에 놓여지는데 실실 웃는 사람, 이거 미쳐서 웃는 게 아니고 진짜 거룩한 바보였어. 정신 말짱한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보십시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예수 믿었다고 복음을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거죠. 성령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어쨌다고요? 견디어낸 것을 생각해라. 전에 그랬다는 겁니다. 처음 예수 믿을 때에 가족 체계 안에서 제사 안 지낸다고 쫓겨나셨지요. 머리털 잡혔지요. 구박받았지요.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고, 혹은 이런 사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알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당하는 수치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당하는 모욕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구겨지는 자존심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 뒤쪽에 이 터널을 통과하고 난 이후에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우리가 기다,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으며 영광스러운 웃음을 가질 수 있는 순간이 우리에게 다가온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부부가 살면서도 좀 자존심 구겨져도 참고 견딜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전도회 안에서, 구역 안에서, 그리고 우리가 함께 주의 일들을 하다 보면은 무시당하기도 하고 자존심 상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그런데 그것을 참고 견딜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직장생활 속에서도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난 바보처럼 살았군요. 바보가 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손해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침뱉은 받았으면 좋겠고요. 좀 무시당할 수도, 예, 그런, 그런 것도 좀 우리가 견뎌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맷집이 좀, 영적인 맷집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한마디 하면 속상해가지고 그거 다 갚고 보복하고, 누가 나에게 서운하게 만들면은 그 서운함 때문에 견딜 수 없고, 영적인 맷집은 아니잖아요. 인간적인 삶은 됩니다만은 그러나 영적인 맷집은 아닙니다. 사실은 사실은 우리는 그렇게 당해도 됩니다. 수치를 당해도 됩니다. 쪽이 없어요. 우리는 피조물 주제에, 죄인인 주제에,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주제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 완전하신 예수님, 티끌 같은 불의도 없으신 예수님, 죄가 허물이 없으신 예수님, 그 온전하신 예수님이 이 모욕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그렇게 하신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저질러 놓은 죄악 때문에, 허물 때문에 이분이 이런 수모와 모욕과 고통을 치루었다고 한다면, 상흔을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이야 마땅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저 참고 기다리고 인내함으로 묵묵히 수난받는, 조롱받는 그 길을 걸어가다 보면은 영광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실 것이며, 그곳을 통과하고 나면은 영광스러운 그 세계가 주님이 인정해 주시고 보상해 주시는 그 영광의 날이 반드시 올 줄 저는 믿습니다. 이십삼, 사 년 그런 순간들 많았습니다. 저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견디어냈습니다. 견디어냈습니다. 우리 모두 정말 예수님의 발자취처럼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거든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속해 있는 가정에서, 직장에서, 이웃관계 속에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 걸어가셨던 그 길 우리도 쫄쫄쫄쫄 따라가면서 힘들지만은, 그래서 주님이 언젠가 우리 주님 앞에 설 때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 견뎠고 잘 이겼다, 이런 주님의 위로와 칭찬 상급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